샬롬. 말씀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아멘. 오늘은 괴로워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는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그 자리에 함께 있습니다. 이 본문은 단순히 식사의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시는 깊은 사랑과 또한 고통의 아픔이 있는 순간입니다. 이 장면은 요한복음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조금 있으면 곧 배신이 있음을 알고 계셨고 그로 인해서 마음이 참 괴로웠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 나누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고, 또 이 장면은 유월절 전날 밤이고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사복음서 전체에서 함께 기록하고 있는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속죄의 어린 양으로 내어주시기 전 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는 내용들이 더욱 강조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자리였고 정말 거룩한 순간이었지만 그 순간에도 이 어두움의 그림자는 그곳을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 먼저 하셨고 그로 인해 마음이 참 괴로운 상황이었던 것이지요. 성경에서 예수님을 배신할 사람, 배신한 사람 가롯 유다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가롯 유다, 처음에는 참 신임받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회계를 맡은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돈을 관리하는 역할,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그 일이 맡겨지는 중요한 직책이었습니다. 제자들 사이에서 참 신뢰를 받았던 사람이었지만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이미 유다가 돈을 훔치는 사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탐욕이 점차 드러나고 있었고 이후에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기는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셨지만 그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과 함께 떡을 나누어 먹습니다. 유대 문화에서 떡을 함께 나눈다는 것, 정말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특히 주인이 직접 떡을 떼어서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은 정말 특별한 호의를 가지고 그 사람에게 나타내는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은 유다에게 마지막으로 그 특별한 호의로 사랑을 보여주셨지만 유다는 결국 어둠 속으로 떠나게 됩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이 말씀의 밤은 단순한 시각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 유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빛과 어두움은 중요한 주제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나는 세상의 빛이라. 하지만 유다는 이 빛이신 예수님을 떠나 어두움 속으로 떠나게 됩니다. 유다가 예수님과 멀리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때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빛 되신 주님과 함께 있음에도 어둠을 선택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빛 되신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유다의 안타까운 선택에 예수님은 괴로워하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십일 절에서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마음에 괴로워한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괴로워한다, 에타락테, 극심한 혼란과 고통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인간적인 슬픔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그 제자, 그 제자가 죄악의 길을 선택하는 것에 대한 고통입니다. 그 죄악의 끝에 있을 아픔을 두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움에 나아가는 유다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하고 괴로워하셨습니다. 마지막까지 그에게 사랑의 조각을 건넸지만 그 사랑, 그 마지막 기회에 거절하며 어두움을 선택한 그 유다를 보며 안타까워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괴로움은 사랑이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셨기에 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실수, 그런 넘어짐, 하지만 그런 아픔과 슬픔 끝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분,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을 끝까지 거절하고 또 거절하면 어두움이 우리를 집어삼킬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묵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매일의 삶 속에 감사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 순례길 빛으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그 예수님의 사랑을 끝까지 누리며 또 실천하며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자들을 품고 끝까지 사랑하며 주의 빛 가운데 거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죄와 세상의 어둠으로 인해 굳어지지 않게 하시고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며 끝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죄인을 구원하시며 영원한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어둠이 아닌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성령의 친밀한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 붙들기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그들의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